안녕하세요 여러분, NUZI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, 맥북 언박싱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럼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저는 십육 인치 모델을 샀고요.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다라따.
잘 안 되고요? <laughs> 우와, 대박!
와, 와, 와. 네, 이렇게 박스에 얘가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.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있는데요. 이거를 이제 당겨서 뜯어볼게요.
두둥.
이거 내 거 맞아?
와, 진짜 대박이다.
네, 이렇게 맥북이 들어있고요. 무거워요. 진짜 무거워.
무거워.
그리고 구성품은 여기 맥세이프 케이블, 여기 엄청 진짜 짱 큰 이거 뭐야, 어댑터가 있습니다. 짱 커요.
진짜 크다.
도끼 같아요, 도끼.
진짜 짱 크다. <laughs>
그러면 얘는 이제 여기로 치워놓고 이런 것도 조심해서 뜯어줘야 된다.
그니까. 와, 색깔 죽인다, 진짜.
<gasps> 와,
야, 대박. 색깔 너무 이쁘다.
이건 진짜 영롱해요, 영롱. 영롱 보스.
어머, 어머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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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개 이쁩니다, 여러분.
와, 진짜 잘 빠졌다. 진짜.
와, 기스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물티슈로 닦아보고, 음, 먼지였네요.
아, 먼지야?
음, 닦여. 일단 겉모습은 양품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반지도 빼야겠다. 그럼 대망의 맥북을 한번 열어볼게요.
우와.
우와,
죽인다 진짜.
진짜 미쳤다. 진짜 미쳤어. 안녕하세요. Hello. 저는 space gray 색깔을 선택했습니다. 왜 space gray를 선택한 것 같나요?
더 예뻐서 그런 거 아닌가요?
맞습니다. 더 예쁘기 때문에 스그를 선택을 했고요. 키보드도 전체적인 all black입니다. 저의 첫 맥북이에요. 짱 큰 trackpad.
주 언어로 한국어를 사용하려면 리턴 키를 누르십시오.
저는 의지의 한국인이니까 한국어를 선택해 줄게요. 여러분, 모든 설정을 마쳤습니다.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? 이제 포토부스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안녕. 여기 보시면 효과가 있어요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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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비녀 꽂은 것 같이 너무 고운데 <laughs> 머리가?
여러분, 제 머리 어때요? 네, 여러분 이렇게 맥북 언박싱을 한번 해봤는데요. 이거는 아이폰 십삼 프로 그래파이트 색상입니다. 비교를 해보면 그래파이트가 조금 더 어두워요. 근데 스그 너무 예쁘다, 진짜.
응, 진짜 예뻐.
진짜 너무 예쁘고, 예. 네, 제가 맥북을 산 이유는 제가 원래 아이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아이맥으로 영상 편집을 하다 보니까 램이 십육 기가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이제 느려지는 그런 현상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동하면서 편집을 하고 싶을 그럴 상황이 올 때 이 맥북으로 하면 더 잘 될 것 같아가지고 아이맥을 과감히 팔고 맥북으로
다시 구매를 했습니다.
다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맥북 프로를 제가 조금 더 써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. 그럼 안녕!